저희 고릴라캠핑 원주점이 매년 정기 캠핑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 7번째 정기 캠핑인데, 정기 캠핑은 기본적으로 그냥 저희가 같이 모여서 캠핑도 즐기고 초보분들 텐트 설치나 타프 설치에 대한 노하우도 좀 알려드리고 설치법도 좀 알려드리고, 그다음에 이벤트나 행사를 통해서 다양한 또 경품을 저희가 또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. 저희 자체적으로 그런 것도 받아가시는 쏠쏠한 재미도 있고, 또 웰컴 기프트도 준비해서 저희가 다 포장해서 또 선물도 드리고 하여튼 되게 유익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나름대로는 저희가 좀 자부심이 있고 원주권에서는 되게 좀 유명한 행사라고 많이 알고 계세요. 그래서 근데 지금은 원주권에 계신 분들이 주로 이제 신청을 많이 해서 오셨는데, 뭐 서울 경기권에 계신 분들, 다른 지방 쪽에 계신 분들도 일정이 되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이버 카페 링크도 달아놓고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자리가 있으니까 너무 고민하시지 말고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